그래서 덕을 세우라. 덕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덕을 세우는 게 여러분 영분별의 아주 기초가 되는 거예요. 뭐를 세우라?
덕을 세우라.
여러분 뭐를 하든지 교회에서 뭐를 어떻게 해야 될까? 교회 부흥의 덕을 세워야 되는 거예요. 교회 해치는 생각, 해치게 되면 얼마나 마귀가 해치는지 몰라요. 교회도 얼마나 싸움질이 많은지 몰라요. 다 마귀들이 있는 거예요. 누가? 성도, 집사가, 권사가, 장로가 마귀 짓을 하고 지옥에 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은 마귀 짓 하지 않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마귀가 시키는 대로 한다니까. 미워하는 마음을 집어넣으면 막 미워서 죽겠다고 난리고, 짜증을 집어넣으면 막 짜증을 부리고 막 어? 응? 어떤 장로는 그냥 예배 시간에 열한 시 예배 전에 그냥 목사님하고 다퉈가지고 그냥 목사님은 성령님께 응답을 받았으니 해야 됩니다. 장로는 안 됩니다. 해야 됩니다. 성령님께 순종하는 것이 답입니다. 하는데 장로님은 화가 나니까 성찬 예식 그 쫙 차려난 거 뒤엎고선 나가다가 문 밖에서 죽었어요. 즉사하고 말았어요. 여러분, 이 마귀는 혈기를 내게 합니다. 마귀는 혈기를 내게 합니다. 마귀는 욕심을 갖게 합니다. 마귀는 우울하게 합니다. 마귀는 미워하게 합니다. 마귀는 시기 질투하게 합니다. 싸우게 만든단 말이에요. 싸우게 만들어요. 어떤 목사님이 심방을 갔는데 부부가 막 싸우는 거예요. 심방을 갔는데. 근데 하나님이 다 보여주는데 막 영, 한, 영, 막 한 상을 보여주는데 마귀가 둘이서 막 싸움을 붙이는 거예요. 막 마귀, 귀신들이 싸움을 붙이는 거예요. 그걸 보고서 스탑! 싸우지 마. 지금 귀신들이 당신 뒤에서 막 이런 생각을 집어넣고선 이렇게 막 싸우게 하고 있어. 속지 마라. 당신은 귀신의 종이 아니야. 하나님의 집사야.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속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여러분이 이 말을 하잖아요. 뭐 우울한 말이든 짜증의 말이든 목사님 되는 일이 없어요. 뒤로 넘어져서 코가 깨지고 나는 왜 이렇게 안 돼요? 이런 말을 깔게 되면 이 비천한 것이 앞에 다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내, 내가 말을 하게 되면은 말의 그 모든 것이 앞에 가는 거예요. 내 말이 앞에 간다. 시작.
내 말이 앞에 간다.
앞에 가. 내가 지금 말했으면 그 말한 것이 한 달 후나 두 달이나 일 년이나 있으면 다 내게 돌아와. 말한 것이 그냥 돌아와. 말한 것이 내게 돌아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을, 믿음의 말을 선포를 해야 돼요. 막 그냥 안 되고 이리 막히고 저리 막히고 그럴지라도 나는 하나님이 나를 익혀주시리니 나를 정금같이 나오게 하리라.
다 이렇게 말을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됐다. 너는 믿음의 사람이다. 마귀에게 놀아나지 아니하고 너는 말씀을 지켰다. 믿으시면 아멘.
아멘.
이 정탐꾼을 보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들이 가서 보고 듣는 대로 와서 얘기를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사람 갈렙과 여호수아는 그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그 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근데 열 명은 막 핏대를 세워가면서 막 안 됩니다. 거기 가면 죽습니다. 거기 가면 막 그냥 거인들이 있고 막 그냥 여리고성이 얼마나 튼튼한지 여부수성이 얼마나 큰지 거기는 막 그냥 백성이 너무 많습니다. 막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마귀가 자꾸만 불안을 조성하고 안 되는 것을 말하게 합니다. 비천을 깔게 해. 비천한 것을 앞에 탁 말로 다 깔게 해. 욕하는 거 있죠? 여러분이 욕을 하게 되면 욕이 여러분 반드시 욕을 먹습니다. 욕하면 자기에게 욕이 자기에게 돌아옵니다. 여러분 거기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말한 대로 된다고 잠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 십삼 장에 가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십삼 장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의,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마음이 계산한 자는 강포를 당하느니라. 그래서 입의 열매가 다 내게 오는 거야. 입의 열매가 내게 온다. 시작.
입의 열매가 내게 온다.
그래서 잠언 십팔 장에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에 보니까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자기가 말한 게 다 내게 온다는 거야. 말한 게 내게 온다. 시작.
말한 게 내게 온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지켜보면 뭐 아이고 저 사람은 뭐 돈도 없고 저 사람은 뭐 깨째째 하고 저 사람은 뭐도 없고 말을 그렇게 해요. 말을 좀 좋게 해요. 좋게. 참 멋있어요. 앞으로 하나님의 축복받을 사람이요. 하나님이 성령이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이 일으켜줄 사람이요.
아멘.
아, 이렇게 믿음의 말을 해야지. 그냥 뭐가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그걸 비천을 깔아. 앞에다가 더러운 걸 깔아. 그게 다 내게 오는 거예요. 내게. 여러분 눈에는 기라성 같은 사람이 나타나도 다 비천한 사람, 별 볼일 없는 사람이에요. 그렇지만은 존중한 말을 해보세요. 믿음의 말을 해보세요. 사랑의 말을 해보세요. 여러분에게 찾아오는 것은 천사가 찾아옵니다. 하나님이 찾아옵니다. 능력이 찾아옵니다. 행복이 찾아옵니다. 기적이 찾아옵니다. 결혼이 찾아옵니다. 물건이 찾아옵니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복을 내려주십니다.
믿습니까? 나는 믿음의 사람이다. 시작.
나는 믿음의 사람이다.
이게 믿음의 말을 해야지. 응? 어떤 사람은 그래. 아이고, 예일교회 가니까 너무 좋아요. 막 그냥 찬양이 오늘 보니까 너무 뜨거워요. 할렐루야. 찬양이 막 멋져요. 멋져버렸어. 뭐 찬양이 이렇게 바뀌어졌지? 하루아침에. 앞으로 잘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청년 찬양, 또 이쪽 찬양에서 이게 아주 그냥 아주 찬양을 다 세워야 되겠다. 찬양을 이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찬양이 아주 아 이십 분 하니까 아주 멋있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여러분들은 이 말에서 이겨야 됩니다. 마귀는요 비천한 걸 깔게 합니다. 비천한 걸. 여러분 이 절을 안 읽었는데 이 절 한번 읽어볼까요? 이 절이 중요한 구절이죠. 이 절 시작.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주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 안에서 행하리이다. 내가 완전한 길에 주목한다. 나는 완전한 길에 주목한다. 완전이라고 하는 거는 순전하다, 천진하다, 천진함, 순진함, 순전함 그 뜻이거든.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상태가 순전해져야 되는 거예요. 그냥 욕심으로 마음이 드럭드럭 때가 물었어. 여러분 마음에 순전해지길 바랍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주님께서 말씀했는데 마음이 교만이 드럭드럭 들어가지고 내가 장로인데 내가 권사인데 그거 갖고 되는 게 아니라 마음이 어린아이와 같이 순진해야 돼. 순전해야 돼.
아멘.
천진해야 돼. 하나님께서 욕심이 드럭드럭한 마음으로다가 어? 어? 기도하면 들어줄까?
안 들어줍니다.
기도해도 듣지, 어, 응답지 못한 것은 욕심으로 구했기 때문이에요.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욕심으로 했기 때문이다. 따르겠어요. 욕심으로 하지 말자.
욕심으로 하지 말자.
여러분 교회 봉사도 욕심으로 하게 되면 다 나가래요. 다 나가래요. 우리 교회 어떤 집사님이 하, 교회 어렵다니까 헌금을 했는데 자기 재산을 몽땅 털어서 헌금을 다 해버렸어. 내가 놀래가지고 야 큰일 났다 이거. 이 가정 이래다 죽겠다 야. 그래가지고 저 속리산에 올라가서 막 축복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이 집사 살려주셔야 됩니다. 병원 들어서 눈알이 내려가지고 황달이 들어서 그 간염 수치가 뭐 오백오십이 올라갔다나 뭐 노래하고 비실비실한데 재산을 다 갖다가 바쳤지. 이거 큰일 났습니다. 하나님 비상입니다. 빨리빨리 하늘문을 여시고 역사해 달라고. 그래 기도하고 내려왔더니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큰일 났습니다. 뭐가 또 큰일이야? 아, 친구가 십오 년 만에 찾아왔는데요. 내가 헌금한 거에 백 배를 가지고 왔어요.
주여.
딱 백 배를 가지고 거양 갚지도 않아도 돼. 거양 써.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이 감동해가지고 부자를 붙여줬어. 부자를. 기적이 일어났어. 이야, 하나님은요 욕심으로 하면은 응답이 없어요. 우리 교회 이거, 이거 꽃꽂이도 욕심으로 하지 아니하고 이거 그냥 아무 생각 주님 앞에 꽃꽂이 하고 싶어서 했는데 복을 받았어. 한 집사가 시기가 나와가지고 내가 할래요. 그래 해봐. 십오만 원치를 사다가 여기 이렇게 꽂아갖고 막 사진을 찍어서 막 보내고 내가 아 예쁘죠 예쁘죠. 아 그래 예뻐. 아 또 와서 예쁘죠 예쁘죠 예뻐. 아유 그걸 뽑네요. 그런데 응답이 안 돼요. 응답이 안 돼. 따라해서 욕심, 욕심이 들어가면 하나님과의 단절, 축복 단절, 하나님께는 어린아이와 같이 하고 싶어서 찬양도 올리고 싶어서 봉사도 하고 싶어서.
욕심이 들어가면 하나님과의 단절, 축복 단절.
할렐루야.
아멘.
믿으시면 아멘.
아멘.
하고자 하는 자를 기뻐 내는 자를 기뻐하느니라 받느니라.
아멘.
하나님은요 기쁨을 가지고 해야 돼요. 예? 오늘 찬양대가 기쁨이 있었나 몰라도 하나님이 받으시면 여러분 복입니다.
아멘.
따라해서 하나님이 받으시면 된다.
하나님이 받으시면 된다.
믿습니까?
아멘.
하나님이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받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 승리는 내 것일세, 승리는 내 것일세, 구세주의 보혈로서 승리는 내 것일세. 여러분 승리하려면요 마음이 순전해야 돼요. 믿습니까? 욥에게도 얼마나 하나님이 자랑을 하는 거예요. 마귀에게 가서 야, 욥 같은 사람을 받느냐, 그렇게 순전한 사람을 받느냐, 순전한 사람을 받느냐. 할렐루야. 그 마음이 얼마나 어린아이와 같은지 주님 앞에 그냥 말씀대로. 믿습니까? 네. 순전함은 하나님이 받으신다. 시작.
순전함은 하나님이 받으신다.
교만이 드륵드륵 해가지고 어, 어, 내가 헌금을 얼마를 했는데 안 돼요. 막, 막 어린아이와 같이 막 어떤 고아원에 서 있었더니 헌금하고 싶은데 고아가 돈이 없어. 교회를 교회 가다가 직사게 두드려 맞았어. 고아원에서 무단 이탈하면 돼야 안 돼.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그 수채구멍으로다가 다 빠져나가지고 교회를 갔어. 그래서 다니다 걸려가지고 그냥 얼마나 궁둥이하고 등대기를 들여놨던지 여기가 그냥 뚱뚱 부어 오르고 뻘개가지고 그냥 엎드려가지고 <laughs> 약이나 있나 그냥 옛날에 육이오 동란 끝나고. 그런데 또 교회를 또 그럼 또 갔어. 그렇게 때렸는데 또 기어서 교회를 또 갔어. 그래 안 되니까 너는 그냥 가도 된다. 허락을 받았어요. 근데 교회 가는데 헌금을 하고 싶어가지고 돈이 없으니까 그 고아원에서 공부를 하는데 그 초등학교가 있어요.
할렐루야.
그 안에 가르쳐요. 연필을 다 몽단 연필을 주워다 쓰고선 새 연필 받은 걸 갖다가 팔았어. 팔아가지고 헌금을 했어. 근데 그 어린 초등학생이 환상이 열리고 성령님이 임한 거야. 내가 그를 받았노라.
아멘.
그의 권능을 주셨어요. 얼마나 권능이 센지 내가 보고 놀랐어요. 다른 목사님들 막 귀신을 쫓는데 이 씨름으로 나가 나가 막, 막 합심기도 합시다 뭐 해도 안 나가는데 그 사람 어 수도 그렇게 하면 안 돼. 조용히 해. 너 뭐야? 너? 이 씨름으로 명한다. 쏙 나가라. 그러니까 그냥 획 하고 귀신이 나가 나가 그 처녀인데 그냥 확 거품물고 쓰러지는 거야. 그 귀신이 떠나가 버렸어. 얼마나 권능이 센지 몰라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진짜 그렇게 순전한 마음을 했더니 하늘문이 열리고 능력이 임하고 환자 놓고 기도를 해냈더니 손가락 요 된 데가 시커멓게 다 뿌린 거야. 이 손 된 데가 성령의 불이 들어. 어, 엄청난 능력이더라고. 그러니까 병이 낫는 거야. 할렐루야.
아멘.
따르게 순전하면 역사가 일어난다.
순전하면 역사가 일어난다.
여러분 순전한 마음이 이 순전한 마음에서 하나님이 쓰신 거 어린아이와 같이 돼야 돼요. 어린아이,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천국에 못 간다. 왜 그렇게 교만하냐? 왜 그렇게 욕심이 드럭드럭해? 그 비천한 거야. 앞에서 치워라. 마음에서 걷어 치워라. 욕심을 걷어 치워라. 시작.
욕심을 걷어치워라.
교만을 치워라.
욕심을 치워라.
아, 여기 모인 사람들 왜 이렇게 자기 자랑을 해? 자랑할 필요 없고 겸손히 아 귀하십니다. 존귀하십니다. 멋있습니다. 상대방을 좀 높여줄 줄 알아야 돼. 믿으시면 아멘.
아멘.
내가 잘났다 하면 하나님이 밟아버리고 하나님 앞에 자기를 낮추라. 그럼 하나님이 높여주시고 낮추면 높아주신다.
낮추면 높아지신다.
아멘.
낮추면 높아주신다.
낮추면 높아지신다.
높여주신다.
높여주신다.
<laughs> 높아주신다. 이 사투리가 나오네. 높여주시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겸손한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나는 순전하겠다 이런 마음을 가져야 돼요. 믿습니까? 어린아이와 같이 하게 되면 여러분 다 됩니다. 소원이 이루어집니다. 이십오 일 날은 소원 카드를 다 써가지고 기도해주고 저기다 걸을 거예요. 저 나무를 다 비워놨어요. 거기다가 여러분 그 소원 카드를 다 써가지고 하나님께 걸어 올리겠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